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오늘은 그 미르공방에서 나온 어, 중형 사이즈 이렇게 이제 화사한 꽃이 붙어있는 코사지 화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사이즈가 큼직해서요. 여기 이제 앞에 보이시는 화분은 중대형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요 화분은 대형 사이즈 화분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좀 큼직하고 어, 이렇게 이제 화사한 꽃이 붙어있는 코사지 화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도예 화분이라고 말씀드릴 때는 어, 똑같은 디자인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출고되는 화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미르공방처럼 개인 공방 화분인 경우에는 만들 때마다 이제 작가 선생님의 어떤 영감에 이렇게 손기술을 더해서 만드는 화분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작품마다 전부 다 디자인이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다 각기 그 고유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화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 이상 이렇게 이제 복수로 주문하시는 거는 이제 불가함을 말씀드립니다. 가격을 말씀드리면요. 요 앞에 보이시는 어, 여기 이제 칠백사십삼 번서부터 해서 이렇게 네 개 화분은 삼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 요 뒤에 이제 보이시는 요 세 개 상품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렇게 쭉 보이시는 요 화분들은 이제 사만 원 상품이 오늘은 많은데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제 사만 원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이시는 요 화분, 예, 큰 사이즈 화분이에요. 요것도 이제 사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 요 마지막 요 화분은 이제 사이즈가 좀 큰 관계로 해서 오만 원입니다. 자, 하나하나 제가 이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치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요 화분이 이제 오늘 시작하는 칠백사십이 번이고요. 어, 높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돼 보입니다. 여기는 예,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이제 코사지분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형태를, 어, 이렇게 만들어서 빚은 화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런 형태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칠백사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앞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십삼 번입니다. 자, 요 화분이고요. 칠백사십삼 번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물분이에요. 다 손으로 이렇게 빚다 보니까 예, 형태가 이렇게 똑고르지 않지만 예, 그런 멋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칠백사십삼 번이고요. 자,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가 거의 가까이 되고 있어요. 예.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예, 요 화분은 칠백사십삼 번입니다.
자, 보이시는 이 화분은 칠백사십사 번입니다. 칠사사 번이고요. 이렇게 이제 연한, 연한 이제 인디언 핑크색을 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무광이에요. 광택이 없습니다. 예, 중간중간 이렇게 살짝살짝 광택이 있기도 해요. 예, 이런 모습이고요. 예, 낮은 형태입니다. 자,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여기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자, 입구를 잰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넓이는 더 넓을 것으로 보여져요. 예, 칠사사 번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예, 이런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사십오 번입니다. 자, 다리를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이제 앞면이 되겠어요. 그래서 노란 꽃이 좀 옆으로 이렇게 치우쳐진 이런 모습이고요. 예, 칠백사십오 번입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삼만 원입니다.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예, 십삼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예, 요렇게 앞면이 되, 예, 이렇게 앞면이 좀 자연스러운 것 같고요. 요렇게 이제 옆모습 보시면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미르라고 직인이 찍혀 있어요. 예, 미르 공방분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예, 칠백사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사십육 번입니다. 자, 사십육 번 여기서부터는 어, 예, 삼만 오, 삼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아주 진한 빨간색 그 꽃이 아주 눈길을 끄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이제 옆모습인데요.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 있는 만큼 이렇게 돌출되어 있고요. 그렇다고 이제 앞으로 쏠리거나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예, 안정적인 자세를 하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높은 굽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입니다. 예, 칠백사십육 번이고요. 예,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 부분이 이제 흙이 담기는 부분이라서 여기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옆모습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칠백사십육 번입니다. 다음으로는 사십칠 번입니다. 자, 사십육 번보다 키가 좀 높아요. 예, 요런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뉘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아랫부분 예, 칠백사십칠 번입니다. 예, 번호가 예, 이렇게 보이시죠? 칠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높이는 한 십팔 점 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십팔에서 십팔 점 오 정도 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내경을 이렇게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예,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넓이는 더 넓을 것으로 보여져요. 예, 칠백사십칠 번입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칠백사십팔 번입니다. 자, 꽃이 앞에 굉장히 과감하게 이렇게 붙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사해요. 화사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예, 이렇게 위에서 본 모습이에요. 칠백사십팔 번이고요. 요 안에 이제 물 빠진 구멍 옆으로 크랙이 있어요. 예, 소송 중에 생긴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은 하지 않고요. 사용하시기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네, 그 부분 때문에 오천 원 할인해 드렸어요. 그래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여기 이제 칠백사십팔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높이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예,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이제 내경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예, 십이 센티미터가 거의 되고 있어요. 네, 이런 모습이에요. 네, 칠백사십팔 번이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사만 원 상품이 되겠습니다. 예, 사만 원짜리고요. 칠백사십구 번입니다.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내경을 살펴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쟀을 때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예, 내경이 넓이를 뜻하는 건 아니에요. 넓이는 좀 더 넓을 것으로 보여져요. 칠백사십구 번이고요. 어, 꽃이 이렇게 정면에 하나 있고요. 이렇게 측면을 한, 측면으로 이렇게 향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모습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 아랫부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칠백사십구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오십 번입니다. 칠백오십 번입니다. 자, 이렇게 자, 무유분이에요. 예, 광택이 없고요. 유약 처리를 하지 않아서 이렇게 흑색 그대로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예, 흑색 자체만도 멋이 있는 색감이니까 이렇게 예, 연출을 하셨어요. 자, 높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여기는 예, 내경으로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칠백오십 번 상품이고요. 자, 이렇게 뉘어서 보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높은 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이제 구멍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고요. 네, 칠백오십 번입니다. 자, 높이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예, 칠백오십 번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오십일 번인데요. 비슷한 요런, 어, 디자인이 좀 비슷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같이 놔봤어요. 예, 오른쪽이, 어, 칠백오십일 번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옆모습입니다. 자, 가격은 마찬가지로 사만 원이에요. 칠백오십일 번이고요. 자, 높이는, 어, 거의 비슷한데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경을 보시면, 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경으로 하면 좀 더 넓어지겠죠? 칠백오십일 번이고요. 여기가 이제 오십 번이고 여기가 이제 오십일 번 되겠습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사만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오십이 번입니다. 자, 요 화분인데요. 어, 굉장히 화사하고 과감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예, 꽃이 아주 과감하게 이렇게 돌출되어 있고요. 아주, 어, 굉장히 강조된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칠백오십이 번이에요. 꽃이 세 송인데요. 이렇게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높이 확인해 주세요. 십칠 점 오입니다. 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여기 이제 내경을 이렇게 재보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높은 굽이고요. 자, 영상보다 어떻게 사진으로 더 정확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은 예, 요청하시면 제가 추가 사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오십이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오십삼 번입니다. 칠백오십삼 번입니다. 아주 진한 빨간색이 이렇게 앞에 강조돼 있어요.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십칠 센티미터고 여기 이제 내경이 한 십이 점 오 정도 되고 있습니다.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넓이는 또 별도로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빨간색과 이렇게 초록색이 굉장히 보색 관계를 만들면서, 어, 굉장히 대비되는 그런 극적인 그 색감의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칠백오십삼 번이고요. 네, 가격은 마찬가지로 사만 원입니다. 예, 칠백오십, 여기 번호, 번호가 칠백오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칠백오십사 번입니다. 자, 높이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어, 이게 넓이를 요 부분을 재볼게요. 요렇게 전체, 예, 전체 넓이를 재면 끝에서 끝까지 하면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죄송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예, 그치만 이제 아래로 이렇게 조금 넓어지는 형태라서 요 아랫부분은 더 넓을 것으로 보여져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이렇게 가로로 넓은 좀 넙대대한 형태예요. 이렇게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주머니 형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옆모습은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가로로 넓은 이렇게 이제 포켓형이에요. 예, 주머니형입니다. 네, 가격은 마찬가지로 사만 원이에요. 예, 칠백오십사 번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오십오 번입니다. 자, 오십오 번은 코사지가 아니고 이제 그림분인데요. 이렇게 앙증맞게 위에는 또 꽃장식이 있어요. 자, 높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넓이는 이렇게 전체 넓이를 재보면 거의 뭐 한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되고 있습니다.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이십구에서 삼십 정도 이렇게 넓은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이니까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가로가 넓은 이런 이제 넓은 형태입니다. 이쪽이 넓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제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뒷모습입니다. 제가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잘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상당히 묵직해요. 이제 크기가 좀 큰 만큼. 네, 이런 모습이고요. 네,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이제 판으로 이렇게 밀대로 해서 이쪽을 이렇게 이제 눌러서 붙인 이런 형태입니다. 네, 그림이 이렇게 각인해서 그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사만 원입니다. 네, 칠백오십오 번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칠백오십육 번인데요. 아, 사이즈가 아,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예, 칠백오십육 번은 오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큰 관계로 해서 어, 이렇게 전체 사이즈는 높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이제 전체 끝에서 끝을 이렇게 재보시면 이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예, 삼십에서 삼십 점 오 정도 이렇게 돼 보입니다.
이제 빨간 꽃이 이렇게 막 이제 아, 막 풍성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이제 옆모습. 자, 요게 옆모습입니다. 이렇게 납작한 형태죠. 이렇게 요쪽이 이제 좁고 요쪽 넓이가 이제 넓은 요런 이제 주머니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음, 미르공방 이제 중형 사이즈 또는 이제 중대형 사이즈 화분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어, 요 미르공방분에 한해서 예, 한 점을 사시더라도 제가 이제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포장을 해서 잘 포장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화분을 만나실 수 있는 어, 기회를 갖기를 희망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